여러분, 잠들기 전에 꼭 챙겨 드시는 게 있으신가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매일의 습관처럼 손에 익은 행동처럼 그렇게 입에 넣고 계신 무언가. 그게 혹시 당신의 심장을 조용히 멈추게 만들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났던 적이 있습니다. 몇 해 전 제가 진료하던 육십 대 중반의 남성 환자 한 분이 있었습니다. 큰 병이 있는 분도 아니었고 특별히 건강을 크게 걱정하던 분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매일 밤 자기 전에 똑같은 행동을 반복하셨을 뿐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 같은 방식으로 무언가를 챙겨 드시고 물 한 모금으로 넘기고 불을 끄고 조용히 누우셨습니다. 그날 밤도 그렇게 잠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그분은 깨어나지 못하셨습니다. 갑작스러운 심정지였습니다. 처음엔 다들 믿기 어려워했습니다. 평소 건강했던 사람이 갑자기 자다가 그렇게 될 리 없다고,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고. 하지만 그의 몸에서 특별한 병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단 한 가지, 그날 밤에도 베개 옆에 놓여 있던 익숙한 그것만을 제외하고는요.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당신 역시 혹시 매일 밤 그 행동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처방받은 것이든 스스로 챙겨 먹는 것이든 이건 몸에 좋아, 이건 빠뜨리면 안 돼, 그렇게 믿으며 반복하고 있는 습관. 그 습관이 심장 박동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걸 오늘 처음 들으시는 건가요? 사실 우리 몸은 하루 중 밤이라는 시간을 가장 조심스럽게 받아들입니다. 낮에는 움직이고 혈액이 빠르게 돌고 심장도 규칙적으로 뛰며 각종 자극을 어느 정도 버텨냅니다. 하지만 밤이 되면 모든 게 달라집니다. 심장은 느려지고 혈압은 떨어지고 자율신경은 이완됩니다. 그런 상태에서 자극을 주거나 신경을 억제하거나 심장 리듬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물질이 들어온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특히 나이가 들면 몸의 회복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 자극을 이겨내지 못하고 순식간에 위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매일 밤 같은 행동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게 얼마나 위험한지조차 모른 채 말이죠. 그 습관이 왜 문제인지를 설명드리기 전에 또 다른 사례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칠십 대 여성 환자였습니다. 불면증이 있어서 잠을 자기 힘들어 하시던 분이었는데 몇 년 전부터 잠들기 전에 어떤 것을 하나 챙겨 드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 이후로는 잘 주무셨다며 이젠 없으면 못 자요 라고 하셨죠. 그러던 어느 날 새벽에 갑자기 숨이 가쁘고 가슴이 답답해지는 증상이 왔고 응급실에 실려오게 됐습니다. 심전도 검사 결과 심장 박동에 이상이 있었고 혈압은 평소보다 훨씬 낮아져 있었습니다. 문제는 그분이 드셨던 것이 전혀 이상할 게 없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는 것이었고 처방받은 것도 아니었으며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그다지 위험하지 않아 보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심장은 예고 없이 속도를 놓쳤고 몸 전체가 이상 반응을 보였던 겁니다. 그분의 말씀은 아직도 기억납니다. 그냥 잠들기 전에 먹으면 더 잘 자는 것 같아서요. 몇 년 동안 아무 문제 없었는데? 맞습니다. 몇 년간은 아무 문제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한 번이 인생 전체를 바꿔놓을 수 있다는 걸 우리는 잊고 살아갑니다. 자기 전에 먹는 게 왜 문제일까요? 그 시간대에 우리 몸은 가장 민감하고 가장 취약한 상태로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민감한 틈 사이로 무언가가 조용히 들어와 심장을 압박하고 자율신경을 누르고 혈압을 떨어뜨리고 심지어는 호흡마저 억제할 수 있다는 사실을 이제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잠들기 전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들은 단순한 음식이나 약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작은 습관 하나, 그 타이밍 하나가 내일 아침을 맞이하지 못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무서운 이야기지만 피할 수 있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지금부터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을 그 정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잠들기 전에 먹으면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는 그것, 바로 특정 종류의 약입니다. 정확히는 처방약일 수도 있고 약국에서 쉽게 구입한 일반 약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 약이 무엇이냐보다 언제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몸에 미치는 영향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가장 먼저 말씀드릴 것은 혈압약입니다. 고혈압으로 진단받은 분들 중 많은 분들이 아침엔 바빠서 깜빡하니까 밤에 자기 전에 먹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그게 더 편하고 잘 잊지 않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 편리함 뒤에는 치명적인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은 밤이 되면 혈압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건 생리적인 리듬이죠. 자율신경이 이완되고 심장은 쉬려 하고 몸 전체가 느슨해지는 시간. 그런 시간에 혈압을 더 떨어뜨리는 약이 들어오면 몸은 갑자기 균형을 잃게 됩니다. 특히 심장이 약한 분, 맥박이 평소보다 느린 분, 심혈관 질환 병력이 있는 분들에게는 이게 단순한 피로감이나 어지러움이 아니라 심장 리듬의 붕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결국 자다가 갑자기 심장이 멈추는 야간 심정지로 연결될 가능성까지 생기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수면제 또는 진정제 계열의 약물입니다. 불면증 때문에 매일 밤 무언가를 드시고 주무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습니다. 처방받은 수면 유도제뿐만 아니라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가벼운 진정제나 감기약에도 수면 작용을 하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런 약들은 뇌의 활동을 진정시키고 자율신경을 억제하여 잠이 오게 만듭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작용이 너무 강하게 나타날 경우 심장 박동까지 느려지게 만든다는 겁니다. 심지어 혈압약이나 다른 약과 함께 복용하면 작용이 더 강해지기도 하죠. 이중 억제 효과가 심장에 무리를 주게 되고 심할 경우 자다가 호흡이 느려지고 심장이 일정 리듬을 놓치는 상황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사례를 말씀드릴 것. 육십오 세 여성 환자 한 분은 불면증이 심해서 자기 전에 수면제를 두 정 드시고 있었습니다. 그날도 어김없이 그 약을 드시고 주무셨고 새벽 삼 시쯤 호흡이 갑자기 거칠어지다가 의식이 흐려져 백십구를 부르게 됐습니다. 심전도 결과는 서맥, 즉 심장 박동이 정상보다 매우 느린 상태였고 산소 포화도도 매우 낮았습니다. 약에 의한 신경계와 심장 억제 반응이 겹친 사례였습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건 인슐린 분비를 자극하는 계열의 당뇨약입니다. 이 약들은 혈당을 낮추는 데 효과적이지만 하루 중 언제 먹느냐에 따라 위험도가 달라집니다. 특히 공복에 복용하거나 잠들기 전 식사 없이 복용하게 되면 수면 중 저혈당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낮에는 저혈당이 오면 배가 고프다, 손이 떨린다, 식은땀이 난다. 이런 신호를 통해 우리가 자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잠든 상태에선 그 신호를 놓칠 가능성이 크죠. 심한 저혈당이 한밤중에 찾아오면 의식은 없고 심장은 고통 속에 혼자 버텨야 합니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심장의 손상이 누적되고 하루아침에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당뇨 있으신 분들이라면 자기 전 식사 여부, 복용 시간, 운동량까지 고려해 약 복용을 조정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조금은 간과하기 쉬운 약물, 이뇨제입니다. 이뇨제는 몸에 쌓인 수분과 염분을 배출시켜 혈압을 낮추고 부종을 줄여주는 데 사용됩니다. 하지만 자기 전에 복용하면 문제가 생깁니다. 밤사이 소변이 계속 만들어지고 그로 인해 수면이 여러 번 끊기고 자다가 갑자기 일어나 화장실로 가는 과정에서 어지럼증, 실신, 낙상의 위험까지 생깁니다. 기립성 저혈압이 자주 생기시는 분들, 특히 새벽 화장실에서 넘어지거나 머리를 다쳐서 응급실로 가는 사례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말씀드린 약물들은 그 자체만 놓고 보면 위험하다고 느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모두 잠들기 직전이라는 시간에 먹었을 때 몸이 감당하기 어려운 상태가 된다는 것. 낮에는 견딜 수 있는 자극이 밤엔 위협이 됩니다. 같은 약도 어느 시간에 어떤 몸 상태에서 복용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이제 나이가 들수록 그 차이는 훨씬 더 커집니다.
자, 지금까지 들으신 분들이라면 이제 질문이 하나 생기실 겁니다. 그럼 도대체 언제 먹는 게 안전한 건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약은 약마다 그리고 사람마다 가장 안전한 시간대가 따로 있습니다. 무조건 아침, 무조건 저녁, 그렇게 단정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자기 직전은 가장 피해야 할 시간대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몸이 쉬고자 할 때 그 리듬을 깨뜨리는 자극은 작은 것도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하나씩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혈압약은 가능하면 아침 식후에 복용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은 아침이 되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증가하면서 혈압이 자연스럽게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 시간대에 혈압약을 복용하면 가장 효과적으로 혈압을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 반대로 밤에 복용할 경우 이미 내려가 있던 혈압이 더 떨어지면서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일부 지속형 약물은 의사가 밤 복용을 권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라면 반드시 자기 직전이 아닌 저녁 식후 두세 시간 전에 드시도록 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수면제나 진정제를 복용하시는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런 약은 잠자기 삼십 분 전쯤 복용하는 것이 맞긴 하지만 문제는 다른 약과의 조합입니다. 특히 혈압약이나 신경안정제를 함께 복용하는 분들은 시간을 분리해야 합니다. 적어도 한 가지 약을 복용한 후 한 시간 이상의 간격을 두고 다른 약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셋째, 당뇨약의 경우는 복용 시간보다 식사 유무가 더 중요합니다. 식사 없이 잠들기 전에 혈당을 낮추는 약을 복용하는 건 심각한 저혈당 위험을 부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녁 식사를 건너뛰었거나 식사량이 매우 적었다면 해당 약은 복용을 미루거나 의사와의 상의 후 조절해야 합니다. 넷째, 이뇨제는 수면의 질을 위해서라도 오후 다섯 시 이전에 복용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너무 늦게 먹게 되면 밤새 화장실에 가야 하고 그 과정에서 탈수, 어지러움, 낙상 위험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이제 중요한 실천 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 약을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하루 복용 스케줄표를 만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표에는 시간만 적는 게 아니라 식사 전인지 후인지 수면과 간격이 얼마나 있는지까지 기록해 두셔야 합니다. 이게 습관이 되면 내 몸의 리듬을 해치지 않으면서 약의 효과는 높이고 부작용은 줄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한 번쯤은 꼭 약을 지어준 병원이나 약국에 가셔서 이 약은 아침에 먹는 게 좋나요? 자기 전에 먹어도 되나요? 하고 직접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의사나 약사에게 그 질문 하나를 던지는 것만으로도 심장 정지 같은 큰 위험을 미리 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전에 챙겨 먹는 습관이 너무 오래되었다면 그 습관이 과연 지금도 내 몸에 맞는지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 몸이 약을 받아들이는 방식이 달라집니다. 이십 대, 삼십 대 때는 아무렇지 않던 습관도 육십 대, 칠십 대가 되면 전혀 다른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나는 지금까지 아무 문제 없었는데 라는 말이 앞으로도 계속 괜찮다는 보장이 되지 않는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제가 오래 진료해온 시골의 작은 의원에는 매일같이 오시는 단골 어르신들이 많습니다. 그중 한 분, 칠십삼 세 남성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고혈압과 당뇨 두 가지 약을 함께 복용하고 계셨고 그 외에도 소화제, 진통제, 이뇨제까지 복용하는 약만 다섯 가지가 넘었죠. 진료 중 이분의 혈압이 아침마다 너무 낮게 나온다는 걸 발견하고 제가 여쭤봤습니다. 약 언제 드세요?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 자기 전에 먹어요. 그게 편하잖아요. 한 번에 쭉 먹고 자면 잊지도 않고. 그 말 정말 많은 분들이 하십니다. 습관이 되어버린 거죠. 하지만 그 습관이 이분에겐 너무 과한 자극이었습니다. 한밤중 갑자기 가슴이 두근거리고 어지러움으로 잠에서 깼고 식은땀에 시트를 적신 날도 있었답니다. 그 이후 제가 복용 시간표를 다시 짜드렸습니다. 아침엔 혈압약, 점심엔 소화제, 저녁 식후엔 당뇨약, 이뇨제는 오후 네 시 전에. 그렇게 하루를 나누어 몸이 감당할 수 있도록 나눠드렸죠. 불과 일주일 만에 그분의 밤은 달라졌습니다. 가슴 두근거림이 사라졌고 한밤중 어지러움도 없어졌고 무엇보다 푹 잔다는 말씀을 처음으로 들었습니다. 선생님, 약 시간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다르네요. 그분의 말이 아직도 귀에 선합니다. 또 다른 환자 이야기입니다. 육십칠 세 여성분이었고 수면에 도움된다는 이유로 지인의 권유를 받고 건강기능식품 하나를 매일 자기 전에 드셨습니다. 문제는 그 제품 안에 심장 박동을 느리게 하는 특정 성분이 포함되어 있었다는 점이었죠. 의사나 약사의 확인 없이 그저 좋다고 하니까 자고 나면 개운해서 라는 이유만으로 몇 달간 계속 드셔온 겁니다. 그 결과 새벽마다 이유 없이 가슴이 답답하고 심지어는 깨어났을 때 손발이 차가워진 경험까지 하셨습니다. 검사 결과 서맥, 즉 심장이 느려지는 증상이 있었고 간신히 큰일 나기 전에 그만두게 된 사례였습니다. 우리는 몸에 좋다는 말을 너무 쉽게 믿고 무언가를 매일 챙기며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좋다는 것이 지금 내 몸 상태와 정말 맞는지 확인하지 않는다면 그건 좋은 습관이 아니라 위험한 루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잠들기 전 무엇을 드시나요? 혹시 매일 밤 같은 시간, 같은 자리에서 같은 행동을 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그 행동이 심장에 무리가 되는 건 아닌지, 호흡을 억제하는 건 아닌지, 혹은 다른 약과 부딪히는 건 아닌지 한 번쯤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지금껏 별일 없었다고 해도 앞으로도 괜찮을 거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지금이라도 습관을 바꾼다면 앞으로의 십 년, 이십 년은 훨씬 더 안정된 삶이 될 수 있습니다. 약 하나, 시간 하나, 그 사소한 변화가 우리의 삶 전체를 바꿔줄 수 있다는 걸 오늘 이야기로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무리하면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몸이 망가져야만 무언가를 바꾸려 합니다. 하지만 지금 바꿔도 늦지 않습니다. 오늘 밤부터 약을 먹는 그 시간 한 번만 다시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몸은 정직합니다. 작은 실천 하나에도 분명히 달라진 반응을 보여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건강한 습관을 함께 만들어갈 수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백세의원이 여러분의 내일을 응원합니다.